하나님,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추수감사절 감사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이 가을 풍성한 결실을 누리게 하시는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힘들 때마다 붙들어 주신 은혜를 깨닫게 하옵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도 감사를 잊지 않는 믿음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나아가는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세상에 널리 알리는 일신교회에 되게 하옵시고 단풍이 물들어가듯 우리 성도들 가슴 가슴마다 성령님의 권능이 물들게 하소서. 하나님, 이 시간 수험생 자녀들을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김준석, 서진석, 이희우, 최우빈, 항시은 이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늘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동안 머릿속에 묻어놓았던 문제들을 차분하게 정리하게 하시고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경험을 하게 하소서. 목사님 말씀을 통하여 성령의 능력과 큰 은사를 부어주셔서 모든 성도들이 말씀에 굳건히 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목사님들 기도들어 응답하시고 가정마다 복의 통로, 복음의 통로 되게 하시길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